본교 법학전문대학원이 최근 발표된 제4회 변호사 시험에서 전국 25개 법학전문대학원 가운데 합격률 전국 1위의 대기록을 세웠습니다. 영남대 로스쿨은 전국 초시 합격률보다 무려 24%나 높은 98.44%의 합격률을 기록하며 초시 기준 합격률 전국 1위에 올랐습니다. 이는 입학 정원 70명 가운데 군 입대생, 육아유학생 등을 제외한 총 64명의 4기 졸업생이 처음으로 변호사 시험에 응시해 단 한 명을 제외한 63명이 최종 합격한 것입니다. 이는 90.47%로 전국 2위 합격률을 기록한 지난해 제3회 변호사 시험을 능가하는 큰 성과입니다.
더욱더 교수, 직원, 학생, 학교 본부, 동창회 등과 협조해서 더 좋은 성과를 계속 이어가고 우리 로스쿨이 이제는 명문 로스쿨이 될 수 있도록 합심 협력해 볼 계획입니다.
지난해에 이어 큰 합격률을 통해 학교의 위상을 높인 학생과 교수님들, 앞으로도 올바른 교육으로 더 발전하는 학교가 되었으면 합니다. 이상 UBS 뉴스 김현준입니다.